하느님이시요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제7권 영광스럽게 되심 22. 추가과월절. 예수의 명령이 이번에는 글자 그대로 지켜져서 베다니아에는 제자들이 넘치도록 많이 모였다. 제자들이 풀밭과 오솔길을 가득 채우고 라자로의 과수원과 올리브밭도 가득 채웠다. 그리고 이곳들은 예수의 친구의 재산에 손해를 입히기를 원치 않는 그 많은 사람을 수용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베다니아에서 올리브 동산으로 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올리브 밭들에 흩어져 있다. 집에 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오래된 제자이고 더 떨어져 있는 사람들은 많은 다른 제자들이다. 잘 알지 못하거나 아주 모르는 얼굴들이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누가 저 많은 얼굴을 알아보고 이름을 말할 수 있겠는가? 내 생각에는 수백 명이 되는 것 같다. 가끔 기억을 더듬다 보면 어떤 얼굴을 보거나 어떤 이름을 듣고 예수의 은혜를 받거나 아마 마지막 시간에 예수에 의해서 회개한 사람들 중에서 내가 본 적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 어떤 얼굴들을 기억해내게 된다. 그러나 그 많은 얼굴과 이름을 기억하고 그들을 알아본다는 것은 내 능력을 초월한다. 이것은 성지주일이나 비통한 금요일 길거리에 빽빽이 들어섰던 군중 속에 누가 있었는지 또는 갈바리아 산을 대부분 증오로 일그러진 얼굴로 된 양탄자로 덮다시피 하였던 군중 속에 누가 있었는지 알아볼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것과 같을 것이다. 시몬의 집에는 사도들이 드나들면서 사람들 사이로 돌아다니며 조용히 하라고 이르거나 물어보는 말에 대답을 하는데 라자로와 막시미노도 그들을 도와준다. 시몬의 집 위층의 문을 겸한 창문으로는 여자 제자들의 모든 얼굴이 나타나고 사라지고 하는 것이 보인다. 반백의 머리, 갈색 머리들 가운데 라자로의 마리아와 아우레아의 금발이 빛난다.
이따금씩 한 여자가 나와서 살펴보고는 다시 들어간다. 여자 제자들은 정말 모두 와 있다. 젊은이, 늙은이, 아페카의 사라같이 한 번도 오지 않았던 여자들까지 있다. 옥상 정원에서는 사라가 모아놓은 어린이들이 놀고 있다. 메론의 안나, 마리아와 마티아의 손자들과 전에는 불구였었으나 지금은 행복하고 건강한 나훔의 손자 쉬알렘도 있고 또 다른 어린이 여럿이 있다. 마륵지암과 에논의 목동과 벨라의 야이야 같은 어린 제자들이 보살피는 행복한 새떼와 같은 어린이들이다. 어린이들 가운데에는 전에 소경이었던 시돈의 아들도 있다. 그의 아버지가 데리고 왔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해는 지극히 고요하고 찬란한 가운데 지려고 하고 있다. 베드로는 라자로와 자기 동료들과 의논한다. 나는 사람들을 떠나보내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 자네들 생각은 어떤가? 주님은 오늘은 오시지 않을 거야. 그런데 이들 중의 많은 사람이 오늘 추가 과월절 음식을 먹어야 한단 말이야. 하고 베드로가 말한다. 그래요. 저 사람들은 떠나보내는 것이 좋겠소. 주님이 어쩌면 오늘 오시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셨는지도 모르오. 예루살렘에는 성전 사람들이 모두 모였소. 주님이 오신다는 소문이 어떻게 그들 귀에 들어갔는지 모르겠소. 하고 라자로가 말한다. 또 그렇다고 치고 이제는 그자들이 주님을 어떻게 할 수가 있겠소. 하고 타데오가 격렬하게 말한다. 당신은 그들이 그들이라는 것을 잊고 있소. 하고 라자로가 말한다. 이렇게 말하면 다 알 거요. 그 사람들이 주님 자신에게는 아무 해를 끼칠 수 없지만 주님을 경배하러 온 이 사람들에게는 많은 해를 끼칠 수가 있소. 그런데 주님은 당신께 충실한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고 싶어 하지 않으시오. 그리고 또 그들은 자기들의 죄와 자기들의 생각에 항상 변함없는 그 생각에 눈이 어두워서 그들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 서로 몹시 대립하는 가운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오. 즉, 주님이 부활하셨다고, 아니 그보다도 주님이 돌아가지 않으셨고 당신이 스스로 또는 많은 사람의 공모로 깨어난 사람처럼 무덤에서 나오셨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오.
그들의 머릿속에는 생각이 얼마나 빽빽하게 얽히고 설키고 했는지, 얼마나 심한 추측의 소용돌이가 들어있는지 모르오. 그들은 진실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런 추측들을 생각해낸 거요. 정말이지 어제의 공모자들이 오늘은 처음에 그들을 결합시켰던 바로 같은 원인으로 서로 갈라져 있다고 말할 수 있소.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생각에 속아 넘어갔소. 알겠소? 어떤 사람들은 이제 제자들 가운데 있지 않아요. 갈 테면 가라고 해요. 그 사람들보다 더 나은 사람들이 왔소. 주님이 둘째 달 열나흔 날 여기 오시리라는 것을 최고회의에 가서 말한 사람들은 틀림없이 떠나간 사람들 중에 있을 거요. 멀리 가라, 멀리 가. 이제 배반자는 지긋지긋하다. 하고 바르톨로메오가 말한다. 이 사람아, 배반자는 언제나 있을 거야. 사람이란. 자기의 인상과 다른 사람들의 압력에 너무나 쉽게 영향을 받는단 말이야. 하지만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어. 주님이 우리더러 염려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셨어. 하고 열성당원이 말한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 며칠 전만 해도 우리는 아직 무서워했었지. 자네들 생각나나? 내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 돌아오는 것을 염려스럽게 생각했어. 지금은 내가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게 된 것 같아. 그렇지만 나를 별로 믿지 않아. 그리고 자네들도 이 계파를 과히 믿지 말게. 왜냐하면 나는 단단한 화강석이 아니라 부스러지는 진흙이라는 것을 벌써 한번 보여주었으니까 말이야. 그럼 이 사람들을 보냅시다. 라자로, 당신이 하시오. 아니요, 시몬 베드로, 당신이 해야 하오. 당신이 우두머리인데. 하고 라자로가 한 팔로 베드로의 목을 껴안으며 친절하게 말한다. 그리고 층계 쪽으로 밀고 가 시몬의 집에 둘러쳐 있는 옥상 정원까지 올라가게 한다. 베드로가 말을 하겠다는 손짓을 하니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입을 다문다.
더 멀리 있던 사람들은 달려온다. 베드로는 대부분 사람들이 빙 둘러서기를 기다렸다가 말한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방에서 오신 여러분, 들으시오. 나는 여러분에게 시내로 돌아가라고 권하겠습니다. 해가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떠나세요. 만일 주님께서 오시면 어떻게 해서든지 여러분에게 알리겠습니다. 하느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를. 베드로는 그곳에서 물러나 통풍이 잘 된 방으로 들어간다. 그곳에는 성모님 둘레로 가장 충실한 여자 제자들이 있고 또 주님을 선생님으로 사랑하고 있었지만 전도하러 돌아다니실 때 따라다니지 않았던 다른 여자들도 있다. 베드로는 한 구석에 가서 앉으며 성모님을 바라다 보니 성모님은 그에게 미소를 보내신다. 밖에 있는 사람들은 천천히 두 패로 갈라진다. 남아있는 사람들의 집단과 시내로 돌아가는 사람들의 집단으로. 아이들을 부르는 어른들의 목소리와 대답하는 아이들의 작은 목소리들이 들려온다. 그러다가 웅성거리는 소리가 더 희미해진다. 그럼 이제는 우리도 떠나야지 하고 베드로가 말한다. 아버지, 그렇지만 주님이 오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건 나도 안다. 하지만 너도 보다시피 주님은 안 오셨다. 오늘은 주님이 정해주신 날인데. 그래요 하고 막달라 마리아가 말한다. 그리고 오빠는 벌써 여러분을 위해서 필요한 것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저기 요나의 마르코가 여러분을 모시고 가서 창살문을 열어드리려고 오고 있어요. 그렇지만 저도 가요. 우리 모두 가요. 오빠는 모든 사람을 위해 준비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디에 가서 이 많은 사람이 과월절 만찬을 먹을 거야? 만찬실은 바로 겟세마니 동산일 거예요. 집안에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람들을 위한 방이 있고 밖에는 집 옆에 다른 사람들을 위한 식탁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라고 하셨어요. 누가? 라자로가? 주님께서요. 주님께서? 아니, 언제 오셨어? 오셨어요. 날짜가 무슨 상관이 있어요. 주님께서 오셔서 오빠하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주님이 오시리라고 믿어. 아니, 우리 각자에게 벌써 오셨다고도 믿어. 이 기쁨을 그의 가장 소중한 진주처럼 생각하고 그 진주가 가장 아름다운 빛을 잃을까봐 무서워서 그것을 보이는 것까지도 두려워하면서 보존하려고 우리 중에 아무도 그 말을 안 하지만 말이야. 왕의 비밀. 하고 바르톨로메오가 말하면서 동정녀 제자들의 무리를 바라본다. 그러니까 그들의 얼굴은 지는 저녁 햇살을 받은 것처럼 빨개진다. 그러나 그들이 피를 끓게 하는 것은 강렬한 기쁨의 영적인 불꽃이다. 흰 아마포로 만든 옷을 입어 순결히 옷을 입은 백합과 같으신 동정녀 중의 동정녀이신 마리아는 말없이 미소 지으시면서 고개를 숙이신다. 이 순간의 성모님은 정말 영보 때의 동정녀와 비슷하시다. 확실히 그래. 주님은 우리에게 눈에 보이게 나타나지 않으셔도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지는 않으셔. 나는 주님이 내 보잘것없는 마음과 한층 더 빈약한 내 정신에 어떤 생각들을 넣어주신다고 말하겠어. 하고 타데오가 실토한다. 다른 사람들은 말을 하지 않는다. 그들은 겉옷을 입는 동안 서로 살펴보려고 서로 바라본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주님을 비밀이 만나뵌 것을 생각하면서 얼굴에 다시 나타나는 영적인 기쁨의 홍조를 감추려고 할 수 있는 대로 얼굴을 가리려고 애쓰는 것으로 그들이 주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는 것이 드러난다. 말들 하란 말이야 하고 다른 사람들이 말한다. 우린 질투하지 않아. 우린 조심성이 없어서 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 않고 우리도 언제까지나 주님을 뵙지 못하게 되지는 않겠지 하는 희망으로 위안을 받을 거야. 라파엘이 토비아에게 한 말을 기억하게. 물론 왕의 비밀을 지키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하느님의 업적을 드러내고 널리 알리는 것은 훌륭한 일이다 하고 말했지. 하느님의 천사의 말이 옳아. 하느님께서 자네들에게 주신 말씀의 비밀을 지키게. 그렇지만 자네들에게 대한 그분의 끊임없는 사랑은 드러내게.
야고보의 알패오는 성모님에게서 무슨 빛을 얻으려는 듯 쳐다본다. 그러다가 성모님의 미소로 동의하신다는 것을 알고는 말한다. 사실이야. 나는 주님을 뵈었어. 그 이상의 말은 없다. 그리고 이 말을 한 것은 그뿐이다. 얼굴을 단단히 감싼 다른 두 사람, 즉 요한과 베드로는 한마디도 말하지 않는다. 그들은 떼를 지어 나온다. 맨 앞에는 11사도, 그 다음에는 라자로가 누이 동생들과 성모님을 둘러싼 여자 제자들과 같이 오고 맨 뒤에는 목자들과 72 제자 중의 많은 사람이 따라온다. 그들은 올리브밭으로 가는 높은 길로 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간다. 남아있던 어린이들은 좋아서 앞뒤로 뛰어다닌다. 마르코는 갈릴레아 사람들의 야영지와 사람이 더 많이 다니는 구역을 피해가는 오솔길로 해서 직접 올리브 동산의 새로 세운 울타리로 인도한다. 그는 울타리 문을 열어 사람들을 지나가게 하고 다시 문을 잠근다. 많은 제자들이 자기들끼리 떠들다가 그중 한 사람이 사도들에게, 특히 요한에게 말을 물어보려고 온다. 그러나 사도들은 기다리라고, 지금은 그들이 청하는 것을 할 시간이 아니라는 손짓을 한다. 그러니까 그들은 조용히 있다. 넓은 올리브밭은 정말 조용하다. 올리브밭의 가장 높은 부분은 아직 넘어가는 해의 마지막 햇살을 받고 있는데 제일 낮은 곳에는 벌써 어둠이 깃들어 있다. 은초록색 잎들 사이로 부는 바람의 살랑거리는 소리와 명랑한 새들의 노래가 지는 해에게 인사를 한다. 동산지기의 작은 집이 나타난다. 지붕 노릇을 하는 평평한 옥상에 라자로는 천막으로 정자를 만들게 하였다. 그래서 평평한 옥상은 제자들 중에서 한 달 전에 과월절 음식을 먹지 못한 사람들을 위한 공중에 뜬 만찬실로 변하였다. 아래에는 잘 청소된 작은 마당에 다른 식탁들이 차려져 있다. 집 안에는 제일 좋은 방에 여자 제자들을 위한 식탁이 있다. 과월절 음식을 먹지 못한 사람들이 앉은 여러 식탁에는 구운 어린 양고기와 상치와 누룩을 넣지 않은 빵들과 불그스레한 소스를 가져온다. 그리고 식탁 위에는 관례의 큰 술잔들을 놓았다.
그러나 여자들의 식탁에는 큰 술잔은 없고 회식자 수요만큼 컵이 놓여 있다. 여자들은 예식의 이 부분은 면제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정상적인 때에 벌써 과월절 음식을 먹은 사람들의 식탁에는 어린 양고기는 있지만 누룩 안 넣은 빵과 불그레한 소스를 곁들인 상치는 없다. 라자로와 막시민이 모든 식사 시중을 지휘한다. 라자로가 베드로에게로 몸을 숙이고 무슨 말을 하니까 베드로는 완강하게 거절하며 머리를 절레절레 내젓는다. 그렇지만 이건 자네가 할 일이야 하고 그의 옆에 있는 필립보가 말한다. 그러나 베드로는 알패오의 야고보를 가리키며 말한다. 그건 이 사람이 할 일이야 하고. 그들이 이렇게 다투고 있는 동안 주님이 작은 마당 어귀에 나타나셔서 인사를 하신다. 너희들에게 평화. 모든 사람이 일어난다. 그리고 그 소리에 여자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알게 된다. 여자들이 나오려고 하는 참인데 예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셔서 여자들에게도 인사를 하신다. 마리아는 말씀하신다. 내 아들. 그러면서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깊이 경배하신다. 그 행동으로 예수께서는 비록 벗일 수 있고 벗이요 또 아들이기까지 할 정도로 가까운 혈족이시지만 그래도 여전히 하느님이시고 또 하느님으로 공경을 받으셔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신다. 우리에게 대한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탁 믿고 당신을 형제와 정배로 주시게 할 정도로 친절하기는 하지만 흠숭하는 정신으로 공경해야 할 분이시다. 어머니께 평화. 앉아서 잡수세요. 저는 마륵지암이 상급을 기다리고 있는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예수께서 층계로 올라가시기 위해 나오시느라고 돌아오셔서 큰 소리로 시몬 베드로와 알패오의 야고보 이리 오너라 하고 부르신다. 이름을 부른 두 사람은 예수를 뒤따라 올라가고 예수께서는 마륵지암이 있는 가운데 식탁에 앉으셔서 두 사도에게 너희들은 내가 이제 말하는 대로 하여라 하고 말씀하시고는 그 식탁의 어른인 마티아에게 말씀하신다. 과월절 잔치를 시작하여라.
이날 저녁에는 예수께서 전에 요한이 앉았던 자리에 마륵지암을 앉히셨다. 베드로와 야고보는 주님 뒤에 서서 명령을 기다리고 있다. 이 만찬도 과월절 만찬과 같은 의식으로 진행된다. 찬가와 기원과 헌주, 다른 식탁들에서도 그렇게 하는지는 모르겠다. 내가 뚫어지게 바라보는 곳은 예수의 뜻이 나더러 다른 것을 보라고 하시지 않는 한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다. 그래서 지금 어린 양고기의 제일 맛있는 부분을 마륵지암에게 주시는 주님을 보느라고 다른 것은 다 잊어버린다. 예수께서는 그 어린 양고기를 큰 접시에서 덜으셨다. 그러나 당신은 들지 않으시며 상치도 소스도 들지 않으시고 또 큰 잔의 포도주도 들지 않으신다. 예수께서는 처음에 베드로에게 몸을 숙이고 당신의 말씀을 들으라는 손짓을 하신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예수의 말씀을 듣고 나서 큰 소리로 이렇게 말한다. 주님께서는 아버지와 가장의 자격으로 저희 모두를 위해 잔을 바치셨습니다. 이제는 예수께서 다시 베드로에게 다시 손짓을 하시니 베드로는 다시 예수의 말씀을 듣고 다시 몸을 일으키고 말한다. 그리고 이 시점에는 주님께서 수건을 차시고 저희들을 깨끗하게 해주셨고 저희들 자신이 성체 성사를 합당하게 받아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만찬은 다른 손짓이 있을 때까지 계속된다. 그 손짓이 있을 때 베드로는 또 말한다. 이때에 주님께서는 빵과 포도주를 손에 드시고 바치시고 기도하시며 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의 몫을 만들어 나누어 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내 몸이요, 이것은 내 피이다. 이 피는 너희와 많은 사람의 죄 사함을 위하여 흘릴 영원한 새 계약의 피다. 하고 예수께서는 일어서신다. 매우 위엄이 있다. 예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에게 빵을 들어 한 입거리씩 만들라고 하시고 식탁들 위에 있는 것 중에서 가장 큰 잔에 포도주를 채우라고 명령하신다.
그들은 하라는 대로 하여 예수 앞에 빵과 포도주를 들고 있다. 예수께서는 눈을 황홀하게 뜨시는 것 외에 다른 행동은 하지 않으신 채 기도를 하시면서 두 손을 위로 내미신다. 빵 조각들을 나누어 주어라. 그리고 우애의 잔을 권하여라. 너희들이 이 일을 할 때마다 나를 기억하고 행하여라. 두 사도는 지극한 경의를 가지고 순종한다. 성체와 성혈을 나누어 주는 동안 예수께서는 여자들 있는 방으로 내려가신다. 나는 예수께서 어머니께 당신 손으로 직접 성체를 드리는 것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여자들이 있는 방에 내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보지는 못한다. 내 생각은 그렇다. 이 생각이 사실과 들어맞는지는 모른다. 그러나 이 일을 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면 예수께서 왜 가셨는지 이해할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런 다음 옥상으로 다시 오신다. 이제는 앉지 않으신다. 만찬이 끝나간다. 예수께서 말씀하신다. 모든 것이 이루어졌느냐? 주님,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내가 십자가에서 이렇게 하였다. 이러들 나거라. 기도하자. 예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계신 것과 같이 팔을 벌리시고 주기도문을 시작한다. 내가 왜 우는지 모르겠다. 나는 예수께서 주기도문을 드리는 것을 듣는 것이 이번이 아마 마지막일 것이라고 생각한다. 어떤 화가도 어떤 조각가도 우리에게 예수의 참다운 초상을 절대로 보여줄 수 없을 것과 같이 아무리 거룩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주기도문을 그렇게 씩씩하게 그러면서도 그렇게도 다정스럽게 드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나는 예수님에게서 오는 그 주기도문에 대하여 언제까지나 크나큰 향수를 느낄 것이다. 그것은 하늘에서 온전히 사랑받으시고 온전히 흠숭받으시는 아버지와의 참다운 대화이고 존경과 순종과 믿음과 복종과 겸손과 자비와 갈망과 신뢰와 모든 것을 나타내는 외침이다.
자, 주님의 은총이 너희 모두에게 있기를 바라고 주님의 평화가 너희들과 같이 있기를 바란다. 하고 예수께서 작별 인사를 하신다. 그리고는 지금 조용한 동산 위에 높이 떠있는 만월의 빛보다도 식탁들 위에 놓여있는 등불의 빛보다도 훨씬 더 빛나는 빛 속으로 사라지신다. 말 한마디도 없다. 얼굴들에는 눈물, 마음들에는 흠숭, 그리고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다. 밤은 천사들과 더불어 지키고 있으며 이 축복받은 사람들이 마음의 설렘을 알고 있다.